4일? 어.
네.
4, 1, 6, 5 약간 이런 식.
영연소 누킹 4일.
응.
가자! 가자!
아, 나야?
4,
어.
1 봐야 돼.
1, 1, 4, 4.
1 공전 빠졌어. 4 봐. 4! 3! 4. 와, 속주.
속주야, 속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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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주.
속주야, 속주야, 속주야.
우리 측변이야, 우리 측변이야.
뒤로 빠져야 돼. 뒤로 빠져야 돼.
오케이,
아, 나도
김준이 부활.
됐어.
속인데.
5부 5만 죽여보자. 5만 죽여보자.
아니, 왜 공절이 안 끊기냐?
5필.
괜찮네.
아, 까비.
아, 근데 이거 좋다.
오 잡았어.
나야?
가! 5, 5, 5.
5, 5. 5, 아.
공전 빠졌어. 5.
어, 어.
5, 5, 5, 5, 5.
커버 안 됐지?
오 가는 중. 오딸.
나 잠깐 도는 중.
5, 5, 5 놔야 될, 어, 가, 고, 고, 고.
5, 다시 가. 5, 5 가, 5 가.
오 가는 중.
딸이야?
아, 나, 그거다.
나 찍어볼래?
후인.
흥민,
나 감.
나 전방, 나 전방.
5, 5, 5, 5.
다시 들어가.
컷.
오다이.
1 봐야 돼. 이제 1 봐야 돼.
1 갈게.
벌써 안
1컷, 6, 6.
다시 전방.
6, 6, 6, 6, 6, 6.
살아서 6, 살아서 6. 5 일어났다.
어.
5 일어났다.
나 전방.
5개피, 5개피. 5,
5, 5.
5, 3, 5, 3
3,
밀었어, 밀었어.
다시.
3.
3, 3.
3, 3, 3, 3.
3 보고 6, 3 보고 6.
아, 에. 아, 씨발, 또 죽겠다.
1, 1. 영절 끊었어. 6 봐야 돼. 6 충이 없어.
아, 잡았어,
4.
4 모아, 4 모아, 4 모아.
잡았어. 다가는 중.
연준아, 내 쪽으로 와봐. 내 쪽으로 와봐.
2 모아, 2 모아. 끝났어. 끝났어.
됐어.
이거 먹어. 이거 노육군 먹어.
아,
노육군 먹어.
가요.
간다.
간다.
호가.
치과야?
아, 씨발.
1, 1, 1, 1, 1.
1.
한번 막았어.
괜찮아. 1 간다, 1.
1.
1다이.
나이스.
나야?
다시 가.
4, 4, 4.
나 가. 다시 갈게요.
나 이제 죽어, 연준아.
다가는 중. 다 뛰었어.
안 되겠다.
해봐, 해봐, 해봐.
커브 되나?
시우 구르거든? 시우 구르거든, 일단?
가, 가.
다시 와볼래? 시우 불러?
안 돼, 안 돼. 딜을 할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발목이라서 뭐, 빠질 수가 없네. 발목 다쳐가지고. 존나 아프네.
갈게요.
뭐냐, 3번.
하나, 둘, 셋, 가자.
3번 이상한 짓 하는데?
이 세게 쳐.
응. 2 한 대.
시우 직변이거든, 일단?
2 좀만 더.
안 돼, 5 봐야 돼, 5 봐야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치고 내가.
버려, 버려, 버려.
안 돼?
빠르게 버려, 어.
어떻게 죽은 거야, 이게?
아니, 나랑 같이 터졌는데? 엥?
2, 1, 고! 가자!
2, 2, 2, 2, 2, 계속 봐!
나야? 6, 2, 계속 봐.
가! 2, 봐!
2, 2, 2, 2, 끝까지 봐.
2,
아, 나 발목.
끝까지 봐.
2,
계속 가는 중.
2 한 대.
와.
한 대.
2, 죽었어,
2 안 죽어?
와.
죽어!
1층에 없다. 이제 내가 뛰어볼게.
1 봐봐.
내가 뛰었어.
얘네 소부했다.
1 봐야 돼.
1층에 없다.
어.
2, 2, 2, 2, 다시, 다시,
다시 2. 다시 올게, 나.
다시.
멀다, 개멀다, 진짜.
안 되겠다.
2커, 4 봐도 돼.
아, 사갈게.
하나만 죽여보는 거야. 아베. 3, 2, 1, 고! 가자.
나 직 넣으러 와. 나 직 넣으러 와. 나 직이야. 나 직이야.
봐.
나 직이야.
아, 나
나 직이야.
막았어.
실명이야, 민준아.
한 번 막았어.
나 직이야.
1 봐야 돼. 1 봐야 돼.
봐, 봐.
나 공절 중.
공절한다.
누른다. 아, 끝났어, 끝났어, 이거.
어. 한 번 막을 거야. 한 번 막을 거야.
아이고.
1, 1, 1, 1. 아, 나 씨발, 잠깐.
나 발이다.
풀었거든?
치카야.
나야.
치카야.
나야.
5, 5라도 죽여봐.
어.
5라도 죽여봐.
치우 굴러. 치우 굴러.
나 죽어.
5.
나 죽었어.
나이스. 1 죽여봐, 1.
어. 1, 1.
넘어가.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해봐, 해봐, 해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1 갈게요. 아버지 하나 할게요.
어.
이거 누구 점이었어?
2 안 되나?
써.
음.
3, 2,
다 진막이긴 함.
1, 고! 가자.
그냥 다 간다?
어, 사가. 나야.
가.
1, 1 돌려. 세게 쳐봐. 안 돼,
계속 나야.
1, 4, 4,
4, 4, 4, 4, 4. 4,
뒤에서 굴려. 뒤에서 굴려.
아, 된다, 4.
4, 4, 4, 4,
4, 4,
오케이.
3, 3, 3. 공절 쓰고 있어. 3 봐. 3 봐.
풀었어. 나 영절이야. 나 영절이야.
3 봐.
3,
3 봐.
난 영절.
3, 3, 3, 3, 3, 3.
3, 1로 해.
3 안 돼.
에,
2, 2, 2.
오케이, 됐다.
2, 2,
오케이.
6번 소반다.
괜찮아.
아, 2, 2, 2,
해도 돼.
에, 2,
치우 굴러.
2,
치우 구른다.
아, 나 넘어졌어.
가, 가. 괜찮아.
2. 5 봐도 돼.
치우, 어.
5.
잘 버텼다.
아, 아, 씨발, 진짜.
3, 3, 3 돼. 3 죽었어.
3 커, 1. 공절 빠진다. 5, 5, 5.
오케이, 5.
5 보호진 끝나, 이제. 5 끝까지야, 이거.
3.
컷 내야 돼.
나 영절이야.
아, 안 간다.
나 영절이야.
5, 5, 5, 5, 5.
갈게요.
한 번 일어났다.
그만 줘. 5 필.
오모 넣어주나?
가는 중.
아, 5가 안 죽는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3, 3, 3까지 해봐.
3.
인원이 없으니까.
3까지 해봐. 3.
이거 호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존나 아픔.
그니까 손보호증 쳐, 그럼.
그래야겠다.
아, 이거 성공.
아, 이게 자꾸 당해주니까 이게.
바로 1.
3, 아니, 2, 1, 2, 3, 2, 1, 고!
2, 1, 2.
가자.
바닥.
2,
2번 죽여.
1번
2, 2.
나 반응했어.
1 공절 없다?
풀었어. 나 직변이야. 난 직변이야.
2 다시 봐. 2 다시 봐.
2, 2, 2,
4, 2, 4, 4, 2, 오케이,
치우도 죽변이야. 저기 치우.
2, 밀었어.
나이스. 3, 3, 3.
오케이, 3, 3, 3, 3.
나 직변이야.
나 넘어졌어. 아, 죽겠다, 이거. 아.
3.
오케이.
서로 죽변인데.
씨발. 3 빠진다.
나 영절한다.
아, 안 돼.
이게 왜 딜이 밀리는 거야? 방금 똑같았어. 서로 검 까다가 정령으로 돌리고.
세게만 쳐봐, 좀. 516.
예.
이길 수 있어.
516 확인.
3, 2, 1, 고! 가자.
속가.
아,
4.
오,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5카, 1 공절 중.
다 골랐다.
나이스 밀어냈어. 1 죽여야 돼.
치유 굴릴 거야.
죽이고 6바. 아, 오케이. 3바. 2 보자. 바로 앞 2.
오케이.
2카, 3.
다 묶었다. 3.
나이스. 6, 4.
진짜, 씨.
3.
3.
3. 3 돼.
나야.
3. 3, 3.
3 피 없어.
4, 4, 4.
다 골랐다. 다 골랐다. 다 골랐다.
3, 3, 3.
3, 3. 오케이.
4, 4, 4, 4, 5,
4,
4, 4, 4.
4, 5, 4, 5.
4, 5, 4, 5 가.
바로 와. 4, 4, 4. 4,
다 골랐다.
5, 5.
5.
나이스. 나이스 승민.
2 보자, 2 보자.
2, 2, 6.
오케이, 2, 2.
2 보고 6.
1, 네.
아, 이게 5바.
나.
개세기 간다.
3.
아,
3 치는 중.
3.
개세기 갔어.
3컷.
1, 1, 1, 1, 1.
1, 1. 이제 봐도 돼.
일주 침묵.
4 봐, 4 봐.
4, 4, 4.
4, 4, 4. 4.
나 죽어? 나는 죽어?
4.
4, 4, 4. 까지.
6 안 돼.
4.
아, 나
4, 4.
월로 버려,
4 안 돼. 5.
죽어.
5 봐도 돼.
아니야, 아니야. 4봐.
잠깐 5.
4, 5,
5,
잠깐 5.
보는 중, 5,
나
5, 5.
보는 중.
죽었어.
아, 찍어볼래?
연준이 찍어봐.
4, 4.
하트징 찍어봐. 아니, 하트징 찍어봐.
나 2 보는 중.
4 죽여. 그냥 4 죽여.
4, 4, 4, 4.
끝났어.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2, 2.
1 보는 중 2.
6번 소반다. 6번 소반다.
6번 소반다?
소반다. 끊어야 돼.
뭐 해, 그냥.
끊어야 돼.
오케이. 침묵.
나이스.
물렸다.
어, 3.
3.
3, 3, 3, 3.
보는 중.
나야, 연준아.
3, 1, 1. 아, 3, 3, 4, 4.
걸려. 내가 먼저 걸려. 다
3, 3.
오케이.
골랐다. 다 골랐다.
3 가자.
3, 3.
3 죽여.
3, 3, 3부터 3 마무리.
3 잡고 4.
에.
4, 4, 4.
아, 2, 2, 2 봐. 2, 2, 2,
2, 오케이.
오케이, 2.
2. 2 충이 없다.
에.
나 맞는 중.
2, 한 대.
아, 씨발, 넉대.
2, 5,
빼시겠어.
4 봐, 4, 4, 4.
5, 5, 4, 4, 4.
다 버려. 다 버려.
불렀어, 일단.
공절. 어, 4.
아, 웃겨.
다 버려. 다 버려.
영절, 영절. 1 영절.
저기 치유 4. 4, 4, 4, 5 봐.
어, 씨발, 자빠졌어.
4, 5.
밀었어, 밀었어.
5, 바로 5.
6, 6, 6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5, 5.
오케이.
5, 5. 오케이.
6. 이제 6 봐도 돼.
아, 씨발 새끼들. 하루 종일 때리냐.
그럼
3 어때?
3 왔어.
3 볼게, 3.
아, 네, 형 타고 올게, 연준아, 힐해.
3 볼게, 3. 3.
우리 팀 죽이지 마.
오케이. 6. 2도 잡, 또 돼.
4-3이야, 4-3.
어.
3, 4, 4.
가자.
4,
나야.
4.
4, 4, 4, 4,
4 안 돼. 오케이, 됐어.
나이스. 3, 3, 3, 3.
3, 3, 3, 3, 3,
3, 3, 3, 3, 3.
3
3, 3,
영절 끊어.
보고 5,
3,
3 한 대, 3 한
2푸다.
5.
5 봐, 5 봐.
대, 오케이. 2도 딸이다. 오케이, 5, 5.
5 봐, 5. 5 보고 바로 6 봐, 바로 6 봐.
오케이. 영절 한번 끊었어.
2, 2.
6번.
2, 3, 2. 2, 3, 2.
2, 3, 오케이, 확인.
가자!
2.
못 가. 아.
1측이야?
들어왔다.
컷! 3, 3, 3,
3.
3, 3, 3, 3, 3, 3.
3.
3 한 대.
3 끝까지 충이 없어.
나 넘어졌어.
굴려?
오케이, 3 들어왔어.
나 즉이야, 나 즉이야. 공절한다, 공절한다, 공절한다.
공절 끊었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끊어.
공절한다.
공절.
한 번 더 끊을 거야.
가야 돼.
공절 또 끊어, 또 끊었어.
버려.
오케이. 버리면 돼, 이제.
4, 4, 4, 4, 4, 4.
아, 1 죽였어.
4, 4, 4.
5번도 간다.
4.
어.
나 이제 뭐 안 돼.
4 보고 1. 아, 뭐야. 5, 5, 5,
끝났어, 끝났어.
5 가도 돼, 5 가도 돼, 5 가도 돼.
5.
치유 자, 치유 자.
오케이.
상처 없다. 나이스.
오케이, 내린다.
나야?
5 돼, 무조건 돼.
4, 2, 2, 2 모아.
됐어.
6 봐.
다 굴러. 안 굴러.
6 봐. 6, 6. 6 보고 있어?
예.
그대로 소부 넣어놨어.
오케이.
우리 치유 자.
밀었어.
1따 2.
나이스. 1, 1. 맛있는 거부터 잡아. 1 보고 3 모아.
3간주.
이거 준비해요. 간다.
못 가.
된다.
다 보는 중. 다 보는 중.
4 보는 중.
다시 3 보는 중.
3죽, 3죽, 3죽. 이제 죽.
3, 에.
3, 3, 3 대.
응, 노충해.
오, 나 넘어졌어.
3 노충해.
아, 나 충 탔다. 제발.
3 밀었어.
나 버려. 나 버려.
좀만, 좀만. 좀만.
은준아.
와.
씨발, 뒤졌어, 일로 와.
3, 3.
3, 3, 3, 3.
끝까지, 끝까지.
밀었어.
4, 4, 4. 4 노충해, 4 노충해.
다시 오케이. 4, 오케이.
나이스, 2, 2. 2.
번 소부한다.
2 노충해봐.
아, 소부 끝났다. 2.
은준아. 성화 좀, 씨발.
2, 2. 안 된다.
다시
가는
2 돼, 2 돼. 2 안 되면 잠깐 5 틀어, 5 틀어, 5 틀어.
2간주.
오케이. 2 다시 가면 2 다시 가면 된다.
승이 없다. 이제 2, 5컷.
무조건 된다, 무조건. 오케이. 컷.
나이스, 6.
6, 1 무시.
쟤 3번 왔다.
3.
3.
오, 연준이 공절. 안 굴렀네? 네, 믿고 있었다고?
죽어. 좋아요.
고생.
뭐요.
와.